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열 개의 그림을 보시고 제한 시간 내에 가장 가운데 있는 색깔 한 개를 맞춰주세요. 열 문제 중에 몇 개 틀렸는지 카운트하시고 마지막에 여러분의 공간지각 능력이 상위 몇 퍼센트인지 확인해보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 일 단계 문제입니다. 아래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초록색입니다. 오른쪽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빨간색입니다. 아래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노란색입니다. 오른쪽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분홍색입니다. 아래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노란색입니다. 오른쪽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갈색입니다. 아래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하늘색입니다. 오른쪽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초록색입니다. 아래 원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주황색입니다. 한 가운데 있는 원 색깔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분홍색입니다.
여러분의 공간지각 능력이 얼마나 뛰어날까요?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다섯 개 이상 틀리신 분들은 공간지각 능력이 하위 삼십 퍼센트로 물체들 간의 상대적인 위치를 잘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네 개를 틀리신 분들은 평균 수준으로 특정 대상의 위치와 장소를 찾아내는 지각 능력이 평균적입니다. 세 개 틀리신 분들은 공간지각 능력이 상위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사물들의 공간적인 관계를 인식하는 능력이 좋은 편입니다. 두 개 틀리신 분들은 공간지각 능력이 상위 십 퍼센트 수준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다양한 형태를 이해하는 수준이 뛰어난 편입니다. 한 개를 틀리신 분들은 공간지각 능력이 상위 오 퍼센트 수준으로 물체들의 위치를 상대적 관계로 구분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. 전부를 맞히신 분들은 공간지각 능력이 상위 일 퍼센트 수준으로 지각 능력이 기본적으로 매우 발달되어 있어서 집중력과 인지 능력도 최상위권일 것으로 판단됩니다. 당신은 공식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똑똑한 사람입니다. 여러분의 공간 지각 능력은 몇 프로 수준으로 나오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